자, 지금 삼성전자를 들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 최근 이 구간 너무나 답답하셨죠? 크게 오르지도 않고 이십일선 아래에서 계속 막히는 느낌. 게다가 단기적으로 이렇게 눌리니까 괜히 마음이 흔들리고 이거 에이아이 버블 끝난 거 아니냐 이렇게 걱정이 되셨을 겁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어요. 지금은 걱정할 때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구간에서는 이제 물량을 확보해야 하는 그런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왜냐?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예요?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이 에이아이의 흐름이 꺾인 게 아니라 오히려 방향이 바뀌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그 핵심을 차분하게 정리해 드릴 테니 끝까지 보시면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명확하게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지금 에이아이 판도를 바꾸고 있는 건 뭐예요? 이 바로 구글발 티피유라는 겁니다. 자, 이 지피유가 아니라 티피유인데, 이 지피유는 엔비디아에서 만들어진 제품이고요. 이 티피유는 구글에서 이번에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어, 이 구글의 티피유 설계와 생산의 파트너는 브로드컴인데, 이 브로드컴에서 메모리 공급업체 일 위는 바로 삼성전자라는 거죠. 바로 이 종목 삼성전자가 이 브로드컴의 그리고 티피유에 엄청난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즉 티피유 생태계가 커질수록 삼성전자 메모리 매출은 자동으로 커집니다. 자, 엔비디아 중심의 판이 잠시 흔들리더라도 이 구글의 이 체제가 확장되면 삼성전자가 최대 수혜 종목이 된다라는 뜻이에요. 이 흐름은 계속해서 구조적 성장을 일으킬 수 있는 모멘텀이 작용되고 있다라는 거고요. 자, 지금 현재 시장을 보시면 환율이 올랐다가 살짝 눌렸고, 연기금은 십 퍼센트대 환헤지 전략으로 안정적인 포지션을 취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자, 환율이 지금 상승을 크게 했다가 천사백육십육 원대 지금 밑꼬리 달고 살짝 올라와 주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미국 시장은 전체적으로 상승이 나왔습니다. 아, 엔비디아가 이 퍼센트대 하락을 하면서 이렇게 하락이 나왔지만, 어, 전체적인 시장은 상승이 나와주면서 긍정적인 흐름이 나와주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국내 시장도 외국인의 일부 매수세가 좀 들어왔습니다. 이 삼성전자도 굉장히 많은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이렇게 외국인과 기관이 물량을 담아가고 있고 프로그램까지 물량을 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 그동안 이곳에서 굉장히 많이 하락을 할 때, 자, 여기서 많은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왔어요. 이렇게 하락이 나왔던 이유 중에는 영국계 헤지펀드와 일본계 자금이 섞이면서, 자, 이렇게 하락이 단기적으로 나왔습니다. 이 차익 실현으로 코스피를 팔아버렸기 때문에 자, 이건 기업 펀더멘탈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 헤지펀드 청산은 이제 십일월 말에서부터 십이월 초면 모두 끝나게 됩니다. 자, 그 후에 들어오는 게 본격 반등 랠리입니다. 자, 단 에프오엠씨에서 이 금리 인하 발표를 앞두고 시장이 눈치 보기 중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급등보다는 자, 단단한 바닥 다지기를 마치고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매수 타점을 잡아가는 게 중요한 포인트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구간 단단하게 바닥을 잡히면서 이 상승 랠리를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 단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앞으로 이 구간에서 상승이 또 한 번 이루어질 수 있는 만큼 자, 지금 구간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다라는 거죠. 자, 삼성전자 차트 딱 보면 답이 나옵니다. 자, 저점을 찍은 뒤에 자, 육십일선 위에서 반등을 성공했고요. 조정이 나와도 정확하게 구만 오천 원, 자, 여기를 지지해 줄 거라고 말씀을 드려왔죠. 자, 그래서 정확하게 지지를 받고, 어, 지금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자, 지금 구간은 정확히 박스권 횡보 구간에 있는 자리입니다. 자, 그러나 지금 단기적으로는 추세를 완전히 돌려내면서 지금 반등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우 중요한 구간이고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좀 드렸죠. 어, 눌려도 박스권 안으로 다시 한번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 지금 그 흐름입니다. 어, 사등분선 상단에서 힘이 강해진 구간이고요. 자, 현재는 박스권 하단 부근에서 다시 한번 위로 올라오는 초기 시점입니다. 즉 위에는 열려있고 아래는 단단한 구간이다 라는 거죠. 자, 지금 삼성전자의 수급 흐름이 매우 좋습니다. 어, 외국인의 순매수와 기관의 순매수, 프로그램도 순매수를 이어가면서 자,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자, 이 가격이면 우리가 물량을 가져가겠다라는 어, 시그널이 나와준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구간에서 앞으로는 더 큰 상승 흐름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부터 어떤 시나리오를 여러분들이 가져가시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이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끌고 가는 종목입니다. 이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면서 상승할 때 정확히 잡아드렸고, 지금은 눌림에서 추가 매수 전략으로 계속 수익을 만들고 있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서 삼성전자에 대해서 계속해서 물량을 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왔죠. 이 과거에도 수익을 낼 수 있었는데 제가 이렇게 삼성전자 하락하더라도 구만 오천 원쯤 잡아줄 것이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 이 구간에서부터는 우리가 매수 매도 타점 관련해서 제가 어, 이렇게 또 잡아드렸는데, 이 최근 구간에서는 이렇게 매수하고 계속해서 또 매도하고 하면서 자, 여러분들께 제가 이렇게 수익을 또 만들어 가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 구간에서 우리가 물량을 잡아가고, 어, 또 중기적으로 또 장기적으로 가져가는 물량들, 자, 어떻게 우리가 매수해서 또 매도까지 이어질 수 있는지, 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상세하게 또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자, 그래서 믿고 따라오실 분들은 상단에 제 번호, 자, 공일공 팔이삼구 일이공이, 자, 이 번호로 지금 바로 삼성전자 할 때 삼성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댓글에다가 삼성 상승이라고, 삼성 상승이라고 남겨주시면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아도 함께 수익 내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제가 문자로 그리고 단톡방에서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어, 신호를, 사인을 제가 얼마 얼마 원 해서 딱 잡아 드릴 겁니다. 자, 함께 하실 분들은 바로 문자 하나 남겨 놓으시고요. 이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자, 여러분들도 함께 끌고 가면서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함께 하실 분들은 바로 문자 하나 남겨 놓으시고요. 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이 댓글창과 설명란에 이 구독자 무료 이벤트 혜택 링크를 걸어놨으니까요. 참고하셔서 모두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여러분들의 계좌를 완전히 바꿔줄 수 있는 종목 하나를 준비를 했으니까요. 이것까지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잠깐 설명을 드려볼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앞으로 시장을 주도할 대폭등, 임박, 황제주, 히든 종목을 모두 무료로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시장 상승폭은 굉장히 커졌죠. 어, 그런데 눌림 후에 다시 한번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고, 같은 섹터 안에서 이 후속주 중심의 순환이 빨리 돌고 있습니다. 자, 돈의 흐름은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내부에서 이 반도체, 그리고 로봇, 아, 그리고 에스엠알, 이차전지, 그리고 이에스에스 등, 자, 에너지 관련 섹터로 순환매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 중심에 있는 종목이 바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종목입니다. 자, 겉으로는 이 반도체 장비처럼 보일 수 있는데, 자, 실제로 에이아이 반도체, 로봇, 아, 그리고 데이터 센터, 자, 그리고 원전과 에너지 인프라까지 촘촘히 있는 핵심 공정 기술 공급자입니다. 이 특히 미세 공정 수율을 좌우하면서 민감한 공정을 구현하는 장비가 바로 이 회사의 강점이다라는 거예요.
자, 핵심 메시지 하나만 기억하세요. 에이아이 인프라에 돈이 더 들어갈수록 이 장비의 수요는 구조적으로 더 늘어날 수밖에 없다. 이 에이치비엠포 그리고 에이아이 칩 경쟁이 거세질수록 필수성이 올라갑니다. 자, 그래서 최근 차트 흐름을 보시면요. 일반화하면 하락형 매집 그리고 상승형 매집. 자, 상승이 전환이 되었죠. 자, 그러면서 현재는 눌림과 이 박스권 횡보 안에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자, 보통 이 구간에서는요. 자, 이십일선 재접촉으로 매물 소화가 진행이 되고 최근 구월에 이렇게 한번 거래대금이 터진 종목이기 때문에 전고 돌파 재도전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전고 재도전 명분이 살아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최적의 매수 타이밍을 잡아서 자, 우리가 빠르게 수익을 만들어 볼 수 있도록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관건은 두 가지뿐이에요. 이십일선에서 이제 골든크로스 돌파 시에 거래대금이 동반이 될 거고요. 자, 그리고 그 이후에 이십일선이 지지가 되게 되면은 이 정배열 상태를 만들기 때문에 자, 그러면 그 이후에는 계속된 상승 랠리가 이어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게다가 이제 구월 이때부터 해서 자, 저점 부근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외국인과 이 기관의 물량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 빨간색이 외국인이고요. 이 파란색이 기관인데, 자, 이 물량, 외국인과 기관이 물량을 싸그리 담아가고 있고요. 이 큰 손에 개인 투자자분들도 들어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핵심 그림이에요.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이 구간을 놓치면요, 다시는 이 저점 구간에서 진입하는 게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자, 위에 제 번호가 보이시죠? 제 번호, 자, 공일공 팔이삼구 일이공이. 자, 이 번호로 지금 황제주 또는 히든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자, 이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이라든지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자, 그리고 수급 체크와 함께 눌림목 추가 매수 타점까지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리겠습니다. 다만 모두 무료로 공유해 드리는 만큼 다 필요 없이 제가 가장 힘이 되는 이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을 드립니다. 자, 이와 비슷한 패턴과 흐름이 나왔던 종목을 보시면 이 로보티즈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로보티즈는요, 제가 과거에 이때 히든주로 한번 드렸던 종목인데 로봇 히든주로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았던 이 종목. 자, 이 구간에서 보시면요, 제가 이때부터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추세 돌리고 나서 이 구간에서 자, 전고를 돌파하고 이 추세를 돌려놨어요. 그리고서 상승이 나왔죠. 이렇게 하락형 매집, 그리고 상승하면서 자, 상승형 매집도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리고 옆으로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이 크게 나와주는 겁니다. 자, 이러한 흐름들 어, 제가 어, 공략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렸고요. 그쵸? 자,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요, 얼마 상승이 나왔느냐? 거의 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온 겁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는 이 히든 종목, 황제주 히든 종목은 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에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볼까요? 자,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원익홀딩스도 마찬가지요. 자, 이 구간에서 자, 하락 추세를 돌파하면서 상승 추세로 갈 때, 자, 하락형 매집, 자, 그리고 상승형 매집 나와주면서 자, 주가는 이렇게 상승이 굉장히 크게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 구간에서만요, 무려 구백 퍼센트가 이상 넘는 그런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더 갈 수도 있다라고 봐요. 자, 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도 있는데, 자, 어쨌든 이 윗구간에서는 이제 고점이죠. 어, 그래서 보유하신 분들의 영역이다. 자, 이십일선 위에서 잡아주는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공일공 팔이삼구 일이공이, 자, 이 번호로 어, 지금 바로 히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이 타점 공략과 분석 자료를 모두 공유해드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 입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게다가 시초가 단타 검색기, 장중 단타 검색기, 자, 그리고 종가 베팅 검색기도 필요하신 모든 분들께 제가 무료로 첫 구독자 이벤트 사은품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선착순으로 구독자 확인되신 분들께만 드리고요. 자, 사용 방법은 뒤에 설명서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육 개월 재테크 맞춤형 일억 원, 자, 목돈 만들기 복리 투자 플랜을 진행하고 있어요. 자세한 내용은 위 번호로 재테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더보기 링크가 있습니다. 자, 클릭을 하시면은 자, 이렇게 링크가 세 개가 뜨는데, 자, 첫 번째 거 링크 구독자 무료 이벤트 폼입니다. 자, 이거 하나 작성하시면요, 모든 거 어, 간편하게 여러분들이 무료 이벤트 혜택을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제 텔레그램 공식 채널 어, 여기를 클릭하셔서 입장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자, 여기 클릭을 하시면요, 자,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바로 제게 문자를 보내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요. 자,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